자, 몬스터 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TU5 타이틀 업데이트 다섯 번째 신규 추가 장식주입니다. 드디어 썸네일에서도 얘기했지만 드디어 씨발 이놈의 인질극이 해방됐다. 인질 해방의 날이라고 할 수 있어. 바로 공격주 2, 달인주 2가 드디어 인질극에서 벗어났다. 아, 일단은 모드로 해가지고 지금 저거 재료를 추가해놨는데, 공격주 2에 달인주 2, 그리고 버니주. 버니주 뭐냐 이거? 아, 상위화기네요. 요즘 뭐 저 축공강 해갖고 저거 쓴다고 하는데, 아, 축공강은 모르겠고 개인적으로 써보니까 별로라서. 버니주, 그 다음에 광식주. 이거는 아까 얻었었는데 천연일용의 파괴옥. 근데 4슬롯의 광용증식 하나는 조금 큰 미묘하네. 그 다음에 장전주의. 와, 미쳤다. 천공의 용신옥. 천공의 용신옥 가져달라. 엄청 비싸다. 뇌랑용의 천옥, 이것도 비쌌었네. 천인용의 경옥, 인린주. 그 다음에 완충주. 이건 원래 있던 거고. 일단 재료로는 나락의 용신옥 들어가네요. 나락의 용신옥 1개. 그니까 3개만 만들면 돼. 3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6레벨, 7레벨까지 하는데 저건 할 필요가 없으니까. 나락의 용신옥 3개. 이거는 코인으로 사면 되니까. 비싸긴 비싼데. 빅용의 영옥, 간판은 이것도 3개. 6레벨이니까 3개 만들면. 그 다음에 요거는 파괴옥 뭐 한 개만 만들면 되죠? 이거는 3개나 만들어야 되네. 천해룡의 파괴옥 뭐 이 정도. 이것도 하나만 만들면 되긴 하는데, 와, 미쳤네. 재료 개비싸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주와 달인주. 결국에는 약특이나 초회심이 없어. 약특이나 초회심이 없기 때문에 뭐 나중에 멜제나 특개 추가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아마 없지 않을까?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이제 호석에서 앞에 영상 올린 호석에서 약특 3, 초회심 3 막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간파 공격 호석은 이제 시대를 마무리하고 아마 약특 3이나 또 이제 뭐 냉기연성 3레벨이나 복마양용 3레벨, 제가 먹은 거는 이제 분투 3레벨 이런 거기 때문에 아마 호석은 방어구 스킬이나 아니면은 약특 초회심 쪽으로 마지막 종결 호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또 있네요. 그리고 이제 겸사겸사 이제 무기 괴이 연성까지 보자면 괴이 슬롯 확장해서 이제 마지막 10칸짜리가 나왔죠.
やるとしますか。
그리고 이제 공격력과 예리도 10이 됩니다. 그래서 총 뭐냐? 잠깐만, 헷갈리네. 이거를 빼고, 그러니까 총 7레벨까지 올리면은 기초공 25에 속성 30에 예리도 22 증가한다. 예리도 20까지 증가하고, 와, 이게 이제 보예리가 나오네.
カムラ の里で腕 を磨いてなければ、この強化方法にはたどり着いてなかった と思うけどね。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 강화는 이제 추가된 거 없고, 회심률 강화도 추가된 거 없고, 속성 강화는 이제 파괴 정육혈 요게 이렇게 추가됐고, 그 다음에 예리도 강화도 마지막 거가 추가됐고요.
本当、感謝してるよ。
이제 마지막 거는 예리도가 플러스 20이긴 한데, <laughs> 9칸이나 잡아먹어가지고 요거는 모르겠네. 근데 보라색 예리도가 나오니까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볼 것 같기도 하네요. 요거는 이제 그렇게 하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무기 괴이 연성에 요거까지 알아봤고, 장식주 추가 장식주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제는 진짜 인질극이 풀려났기 때문에 방어구 이걸로 인해서 뭐가 좋아지냐, 괴이 연성에서 무리하게 달인이랑 공격이, 간파랑 공격이 그 S급이라서 뭐라고 해야 되지? 좀 포인트를 많이 먹어. 그래서 이제 괴이 연성에서 공격이나 달인의 욕심 안 부리고, 욕심 부린다고 하면은 1 정도만 하면 되겠죠. 간파 1만 챙기고 이제 장식주 저거 쓴다든지. 왜냐면 4슬롯이 좀 여유 있기 때문에 또 솔직히 좀 남아 돌았지. 그 남은 자리에 공격주 2와 달인주 2를 다 쑤셔받고, 괴이 연성에서는 이제 유틸성, 뭐 비절내성이라든지 현여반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챙기든가, 아니면 뭐 격앙 이런 것들 좀 많이 쓰죠 요즘. 네, 이제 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알아봤다. 뭐 영상은 이렇게 짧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신규 추가 장식주 알아보기였습니다. 살펴보기.